다 쓴 터보라이터 오늘 가스 한번 충전해 보겠습니다. 안에 가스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커를 찢어서 칼집을 낸 다음에 스티커를 뜯게 되면 안에 가스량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이게 충전하게 되면 기존의 가스량과는 좀 양이 확실히 덜 나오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다음에 철물점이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라이터 가스를, 라이터는 밑으로, 가스는 위로 하게 되면 가스가 들어가는 양이 잘 보이죠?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위에 공기구멍이 위에 완전히 12시 방향으로 와야지만 쉽게 가스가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잘 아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스를 켜게 되면 라이터가 나오지가 않아요. 보통 충전을 하지 못하면 이런 현상이 발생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버리지 말고 자, 이 키만 눌러서 가스를 충분히 빼줍니다. 잘 보세요. 자, 한 20초에서 30초가량 가스를 뺀 다음에 다시 켜게 되면 이렇게 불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자, 잘 나오고 있죠? 하지만 이렇게 충전하게 사용하게 되면 기존보다 확실히 불량이나 세기는 약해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감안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제 충전하더라도 잘 켜지지 않는 가스 라이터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 번씩 가스와 에어만 빼주시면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쉽지?